초보 골퍼들은 다운블로로 공을 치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요. 막상 공 앞에 서면 공을 띄워야 한다는 생각에 클럽을 들게 되면서 많은 미스샷을 범하게 됩니다. 오늘 돌발 레슨에서는 다운블로의 원리와 연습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인 레슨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죠.
지난주 강한 임팩트를 가진 김희영 씨의 티샷이 어렵게 페어웨이를 지켰습니다.
공이 어렵게 가.
하지만 두 번째 샷에서 상체가 일어나는 스윙으로 헛스윙을 내고 맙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지금 뭐 띄워야 되는 상황도 아닌데 또 일어났어요. 여기도 뭐 약하지만 약간 내리막 라인이거든요. 아까 우드 칠 때와 마찬가지로 일단 내려야 돼요. 제자리에서 내려야 돼요. 그리고 이 몸이 좀 많이 밀렸어요. 헤드업 하면서. 근데 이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벽에 부딪힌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 하면서 이쪽을 딱 세워놓고 마치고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밀고 나가요. 지금 그게 약간 단점이신 것 같아요. 드라이버를 제외하고는 모든 샷을 다운 블로우로 내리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다운 블로우를 정확하게 내리는 순서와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운스윙의 시작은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시작해야 되고요. 순서로는 엉덩이, 그립, 손, 클럽 순서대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양팔의 위치도 중요한데요. 왼팔의 위치는 가슴 앞쪽으로 가까이 있어야 하고요. 만약 왼팔이 몸에서 벌어지게 된다면 헤드가 많이 열려 생크나 많은 미스샷과 팔로우 스루를 유연하게 가져갈 수 없게 되고요. 또 오른팔은 이 옆구리 안쪽으로 강하게 끌고 들어와야 합니다. 만약에 뒤에 많이 머물게 된다면 왼쪽 어깨가 수평으로 돌아가서 강한 슬라이스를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연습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공 3개를 연습장 매트에서 사선으로 놓으시고요. 가운데 공만 정확히 지나가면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 다운 블로우로 내려왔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 블로우로 친다는 샷은 무조건 찍어 친다기보다는 올바른 순서를 지켜서 순서대로 내려오면 강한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장에서 공 3개를 놓고 가운데 공만 맞히는 연습을 한다면 올바른 순서대로 일단 내려오는 연습이 되고요. 그리고 강한 다운 블로우로 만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한 후에 오른발을 뒤로 빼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이 상태에서 볼을 치게 되면 체중이 뒤에 남아 역피봇 자세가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고요. 또 클럽이 볼 앞으로 바로 내려오는 하향 타격을 해서 강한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띄우기 위해 다운 블로우가 아닌 어퍼 블로우 스윙을 많이 하시는데요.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치셔야 각 클럽에 맞는 탄도와 거리를 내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제외하고는 모든 샷을 다운 블로우로 쳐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가 문제지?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더 임팩이 좋거든요. 그래서 연습 스윙을 많이 해보실수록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임팩이 좋은데 세컨 샷에서는 조금 잃어버리시는 것 같아요. 그 임팩을. 그래서 제자리에서 멈추고 맞추고 도는 연습 스윙 많이 하시면 훨씬 더 아이언 정확도도 좋아지실 것 같고요. 지금 130m에 뒷바람 감안해서 120m라고 쳐도 7번 아이언이면 거리 많이 나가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임팩을 잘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샌드로 띄워서 한번 어프로치 한번 해보려고요.
평상시에 그럼 샌드로 뛰어서 연습 많이 해보셨어요?
연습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가끔씩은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바람이 이렇게 뒷바람이 좀 불어요. 이쪽에서 뒷바람이 불고 샌드로 띄우면 지금 그린 폭이 좀 좁거든요. 그래서 거리가 근데 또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볼 때 한 30m 정도는 되는데 거길 띄워서 올려서 런으로 정확히 세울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지금 그걸 오버한다면은 벙커, 그 뒤에 최악의 스토리는 해저드가 있어요.
네. 네. 해저드. 네.
근데 이걸 또 너무 띄우려고 조금만 일어나면 또 topping이 맞아갖고 해저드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린 주변에서 그런 식으로 점수를 까먹으면 안 되니까 샌드를 빼고 7번 아이언으로 편안하게 쳐보는데요. 7번 아이언으로 치면 목표 지점이 그린을 바라보지 않고 이 잔디를 보고 치면 되기 때문에 해저드 뭐 벙커 하나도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감이 훨씬 있어요. 그래서 처음이 어렵지 한번 잡으면 훨씬 유리한 클럽이거든요.
예.
샌드 빼고 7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자꾸 핀을 보시는데 방향만 설정을 해놓으시면 핀을 보지 마시고요. 지금 원래는 한 7배, 8배 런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잔디에서 굴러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린 쪽 말고 잔디와 잔디 사이를 반으로 잘라서 그냥 5대5로 5 지점에 떨어뜨리면 잔디부터 굴러서 그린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그린은 보지 마시고 요 잔디 안에서 5대5로 나눠서 5 되는 지점 정도면 여기 내리막 끝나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에만 떨어뜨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세기는 그냥 그대로.
네, 그 거리만큼만 치시면 돼요.
예.
네. 와우, 와우, 와. 이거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야, 이런 게 있었네요.
처음 하셨는데 지금 저보고 하래도 저 정도 못할 것 같아요.
이야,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어떠세요? 훨씬 쉬우시죠?
어우, 예, 네.
너무 잘하셨고 앞으로도 이런 상황에서 7번 아이언 딱 꺼내시면 웃을지도 몰라요.
아유,
<laughs> 그렇지만 정말 훨씬 더 실력 있는 수준급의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저도 오늘 처음인데, 어유, 대단한데요.
네. 저도 불안했는데 너무 잘하셔서 저도 기분 좋아요.
<laughs> 저도 놀랐습니다.
네.
7번 아이언을 이용한 굴리는 어프로치로 좋은 결과를 만든 신영창 씨. 이를 지켜본 김희영 씨도 같은 방법으로 굴리는 어프로치 샷을 시도합니다.
와. 네, 이런 데서 절대 뭐 그린 보지 마시고 아까 저런 상황, 이런 상황 전부 다 굴려서 특히 앞핀이고 장애물이 없는 상황에서는 웬만하시면 굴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짧으면 지금 A 클럽으로 사용하셨지만 길면 조금 더 긴 클럽으로, 그리고 핀이 좀 백핀이면 뭐 피칭 9번도 다양하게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세요. 네. 보통 이런 데서는 샌드로 똑같은 벙커샷 하셨어요?
예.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뭐 모래를 찍어서 5cm 뒤를 원래 하는 공식대로.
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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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제가 A를 추천해 드렸는데 지금 턱이 얕고요. 거리가 꽤 있어요. 그래서 굳이 띄우지 않아도 쉽게 어프로치 스타일로 굴러갈 수 있는 벙커도 요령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스탠스 너무 넓게 쓰지 마시고요. 스탠스 적당히 쓰고 뭐 발 많이 묻으실 필요 없어요. 이게 턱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백스윙을 크게 들지 마시고요. 보통 뭐 벙커샷은 어프로치보다 조금 더 크게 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짧게 들었다가 약간 topping식으로 바로 그대로 지나갈게요. 네. 더 뭐 느려지고 강해지는 거 없이 짧게 들었다 그대로.
잘하셨어요. 잘하신 거예요.
아, 편한데요?
네, 지금 조금 느려졌어요. 스피드가 맞을 때.
아,
네, 그래서 거리감은 조금 그랬지만 스타일은 정확히 잘 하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벙커샷보다 훨씬 쉽죠.
편하죠, <laughs> 이게.
예, 예. 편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또 혹시 홈런이 치면 또 벙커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냥 굴리시는 이런 칩 샷 스타일의 벙커샷이 유리해요.
예전에도 이제 벙커샷이 이제 막 두려우니까 이렇게 치거든요.
네네.
이 땅 음식 하면 치는데 뒷땅이 맞으니까 이제 공이 안 나오고 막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채를 클럽을 좀 열으셔서 그럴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스탠스도 너무 넓게 하지 마시고 이게 핀이 조금 더 뒤라면 피칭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탠스 좁게 하시고 스윙 너무 크게 하지 않고 그대로 강하거나 느리지 않게 그대로 왔다 갔다 옆에서 옆으로만 이동하시면 뭐 이런 건 간단해요.
그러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급한 내리막 경사의 파3홀을 만난 6기 출연자들. 앞바람도 심하게 불어 정확한 클럽 선택이 중요한데요. 다음 주 정확한 거리를 맞추기 위해 5m 거리까지도 조정할 수 있는 스윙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살아있는 필드 레슨, 생생한 돌발 레슨 많이 기대해주세요.